또 어렵지 않은 도수분포표 시작하겠습니다. 자, 도수분포표에서는 뭐 변량이라는 거, 앞에서 우리가 변량은 이야기했죠. 뭐 키나 몸무게 같이 자료를 수량으로 나타내는 것을 뭐 변량이라고 했고, 그다음 계급은 말 그대로 그 변량을 일정한 간격으로 나눈 그런 구간을 뭐라고 한다? 계급이라고 그래요. 어떤 나눈 구간, 어디부터 어디까지 뒤에서 다시 이야기할 거야. 그 다음에 계급의 크기는 그 구간의 크기야. 구간의 너비. 자, 어디부터 어디까지인지. 그래서 오른쪽에서 왼쪽을 뺀 값이 계급의 크기가 된대요. 그 다음에 도수는 당연히 그 계급 안에 들어있는 자료의 개수, 몇 개 들어있는지. 자, 요런 얘기들이 있는데 별거 없어. 자, 내용을 먼저 봐봐요. 우리가 용현이네 반 학생의 몸무게를 조사해봤더니 몸무게가 골고루 뭐부터 보시니까 42부터 45까지 있대. 근데 얘네들을 우리가 이제 계급이라는 게 이런 게 계급이야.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계급이 몇 개야? 요런 얘네들이 뭐야? 계급이야. 그럼 계급이 몇 개 있는 거다? 계급이 4개가 존재하는 거야. 자, 그 다음 보면은 가장 몸무게가 작은 애가 지금 얼마였냐면은 보니까 42가 있지, 그지? 아, 41도 있었네. 그래서 40부터 45까지 우선 쪼갠 거야, 이렇게. 요때 보면은 여기서 요 40부터 45까지 요 구간의 크기가 얼마가 돼? 우리가 이제 5kg이 되겠지, 그지? 이랬을 때 이 5kg이 이거를 우리가 이제 계급의 크기다라고 이야기를 해줘요. 즉 45에서 40을 빼면 5지, 50에서 45를 빼도 5가 되고, 이런 것이 계급의 크기고, 당연히 계급의 크기는 일정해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일반적으로 왼쪽은 이상, 오른쪽은 미만으로 해서 표시를 해줍니다. 여기는 안 써도 45 이상, 50 미만, 50 이상, 55 미만, 55 이상, 60 미만 요것을 의미해주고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각각 계급에 대한 계급의 크기가 일정한 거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사이에 들어있는 40부터 45 사이에 보니까 누구누구야? 42하고 자, 41에서 몇 대가리가 있어? 자, 두 명 있죠. 이렇게. 그 다음에 55부터 60까지도 생각을 해보니까 한번 찾아보자. 55부터 60까지는 58하고 그 다음에 59 이렇게 두 명밖에 없겠죠. 두 명. 이렇게 해서 다 써놓은 거야. 그때 요 써놓은 요 2나 7이나 5나 2 이런 애들 뭐라고 그래? 얘네들 모두 도수라고 그래. 그 다음에 요 쫑 다 더해가지고 16을 만들었지. 이걸 뭐라고 한다? 도수의 총합이 되는 거야. 어? 그럼 우리가 여기서 구해놓은 도수의 총합은 요거, 얘 개수랑 어때야 돼? 당연히 똑같아야지만이 빠뜨린 게 없구나를 알 수가 있겠죠. 자, 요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다 이야기했습니다.
봐봐. 자, 보면은 우선 뭐 계급이라는 거 이야기했고, 계급의 크기가 항상 일정하고, 자, 계급의 뭐 이게 뭐야 이게 계급의 개수는 뭐 4개가 있다고 보여줬고, 그 다음에 도수라는 게 어떤 건지 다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도수 분부표의 뭐 장점과 단점 보면은, 장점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자료의 전체 경향을 쉽게 알 수 있대요. 이게 보면은 여기서 보니까 여기가 가장 많구나 해서 아, 45부터 50 사이에 애들이 가장 많구나, 이런 거 볼 수 있겠지. 이게 이제 경향을 쉽게 알 수 있다라고 말해. 하지만 자료 하나하나의 뭐는 특성은 알 수가 없다는 얘기야. 우리가 만약에 두 명이라는 사람이 두 명이 55부터 60 사이에 있지, 얘가 얼마인지 모르는 거잖아. 그치? 그 두 명은 이 사이에 있는 것만 대충 알 수 있는 거고, 마찬가지로 일곱 명도 요 사이에 있는 거지. 얘가 41인지, 45인지 47인지 모르잖아. 그치? 이렇게 하나의 특성을 알아볼 수 있기는 어렵다. 이런 내용이 있네요. 그 다음에 자, 요거는 또 눈만 있으면 하는 거죠. 보자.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의 도수는 뭐야? 도수 가장 큰 거 요거잖아, 요거. 그죠? 그래서 도수 가장 큰 계급의 도수는 뭐가 되겠냐? 12가 되겠죠. 응? 자, 여기서 보면은 요때 요 도수분포표에서는 우리가 이것도 한번 써볼까 그냥? 계급의 크기는 얼마가 돼? 계급의 크기는 당연히 오른쪽에서 왼쪽 거 빼면 2지. 여기서 이걸 빼도 2가 되고, 그래서 얘는 자, 계급의 크기는 2명이 되고, 그 다음에 계급의 개수를 물어봤으면은 하나, 둘, 셋, 넷, 계급의 개수를 뭐 4개, 이런 것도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밑으로 와서 자, 도수분포표를 만드는 거는 이것도 그냥 하면 돼. 첫 번째, 주어진 변량의 개수를 알아본다. 변량 보니까 이렇게 38부터 50까지 총 18개가 준비되어 있어요. 그 다음 두 번째는 계급의 개수를 정하는 거야. 여기서는 계급의 개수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로 정했네. 6개로 정하고 가장 큰 변량과 가장 작은 변량을 찾아가지고 뭐 하자? 계급의 크기를 결정을 한 거지. 그래서 계급의 크기는 40부터 35까지니까 계급의 크기를 얼마로? 여기서는 문제에서는 계급의 크기를 다 5회로 정했네요. 그 다음에 계급을 정하고 그 다음에 계급의 도수를 구한다. 이렇게 도수를 열심히 구해 놓은 거지 뭐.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렇게 윗머리키가 있었어. 나는 너무 적으면 그렇고 너무 많아도 힘드니까 적당히 6개만 계급의 개수를 정하자라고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계급의 크기를 정한 거지. 5 간격으로 이렇게 이제 35 이상 40 미만, 40 이상 45 미만부터 50 이상 65 미만까지 놓은 다음에 여기를 눈이 빠져라 쳐다보면서 다 이렇게 세놓은 거야. 그죠? 35 이상 40 미만은 어디에 있어? 35 이상 40 미만은 어디에 있나? 요 38 하나 있지, 그지? 그래서 이렇게 하나를 체크한 거야. 60 이상부터 65까지가 찾아보면 4개가 있나 봐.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이와 같이 도수분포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만들었다 치고 개념 확인 문제로 바로 넘어갑니다. 지금 20명이 있었어. 20명의 변량이 이렇게 나와 있죠. 얘네들을 뭐라고 한다? 얘네들이 변량이다. 자, 변량이 주어진 상태에서 오른쪽에다 써보자. 계급의 크기가 얼마야? 3이지? 그럼 얘는 3 이상 얼마? 6 미만이 되겠죠. 이렇게 물결 해주고, 그 다음에 자, 6부터 9까지, 6부터 9 사이에 있는 애는 누가 되겠어? 자, 7하고 그 다음에 8하고 그 다음에 여기 9는 포함하면 안 되니까 9는 안 돼. 자, 8 되고 6 포함할 수 있고, 그 다음에 7도 될 수 있고, 그 다음 8도 될 수 있고, 이렇게 해서 세봤더니 하나, 둘, 셋, 넷, 다, 여, 6개가 되겠죠. 그래서 디귿에서는 6개 넣어주면 되고, 그 다음에 니은에도 보면은 얘도 이제 12부터 어디까지? 15까지가 되겠죠. 그 다음 12부터 15 사이에 있는 애는 누가 될까요? 12부터 15 사이에 있는 거 이걸 찾으려고 그래. 이걸 찾으려면은 어디 있냐? 12 이상. 요거랑 14랑 몇 개? 두 개밖에 없네. 그래서 리을에다가도 2를 써주면 되겠네. 그리고 이제 요 도수의 총합은 얼마야? 7, 13, 여기다가 7을 더하니까 20이 되네. 20. 그래서 미음에다가는 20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너무 쉽지? 자, 오른쪽 거 마무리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어느 수박 농장에서 첫 번째, 이제 첫째, 8월 첫째 주에 뭐 이렇게 했대. 그때 네모안에 알맞은 수를 넣어봐라. 우선은 보면은 여기 빈칸이 이렇게 있지만 도수의 총합은 어차피 얘네들을 싸그리 더한 게 되잖아. 이거 합이, 그지? 이거 두 개 더하면 30이 되고, 요거 25에다가 34가 되겠네. 요거 더하니까 64가 돼. 근데 80이 돼야 되는 거니까 빈칸에는 당연히 16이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은 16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수박이 8kg 이상 10kg 미만은 몇 개냐? 8부터 10까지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있는 게 요 범위잖아. 그지? 요 범위. 그러니까 몇 개가 되겠어? 10개랑 15개를 더한 25개가 되겠죠. 그 다음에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의 계급값. 도수 가장 크다는 것은 어디야? 이게 이제 도수잖아. 그럼 도수 가장 큰 데는 어디냐? 보니까 28이 가장 크지, 그지? 28이 가장 크니까 28이 가장 클 때는 누구야? 6부터 어디까지? 7까지가 되는 거잖아. 그 계급이. 그럼 계급 값은 얼마가 되냐? 아, 계급값은 안 배웠네. 계급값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가운데 값이거든? 그럼 6하고 7을 더한 다음에 반띵을 해주는 거야. 이게 계급값이야. 그럼 2분의 얼마? 13. 이게 계급값입니다. 우리가 이거 여기서는 안 나와서 안 했는데, 우리가 계급값이라는 것은 여기 봐봐. 요거 여기에 계급값은 12하고 15를 더한 다음에 반띵을 해줍니다. 그럼 2분의 얼마? 27. 이런 식으로. 오케이? 즉, 요 가운데 값이거든. 가운데 값. 요 가운데 값. 계급값은 요 가운데 있는 값이야. 가운데 값. 요거에 이제 뭐가 돼? 가운데 값이 계급값입니다. 그래서 양쪽 거를 더한 다음에 반으로 나눠주면 중앙값이 되겠지, 그지? 그래서 가운데 값이 계급값을 의미해 주는 겁니다.
자, 선생님이 이렇게 예제로 주는 것은 옛날 교육과정에 있던 건데 여기서도 뭐 계급값이 물어보는 게 있나? 자, 물어보면은 다시 뭐 또 모르겠으면 설명해 드릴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